우리가 만난 지 100일이 되던 날, 당신은 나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담긴 100통의 편지를 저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해준 당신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난 지 200일이 되던 날, 당신은 저의 편지에 대한 100통의 답장을 써서 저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저의 사랑에 대해 더 크고 넘치는 사랑으로 보답해준 당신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이 소중히 여긴 시간만큼 평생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와도 당신이 환한 웃음을 잃지 않도록 살아갈 것을 가족과 여러 증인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당신이 제게 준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당신을 더욱더 사랑하고 함께 살아가며 겪을 많은 희로애락에 같이 즐거워하고 서로를 응원할 것을 가족과 여러 증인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4년 5월 11일 신랑 김재학.
신부 정호영.
I've been waiting my whole life for you. I would wait 1,000 more, it's true. I've waited for you. I wanna go searching, even if it's for nothing. It doesn't matter what we find, as long as you are by my side.
세상에서 둘도 없는 소중한 내 딸 호영아. 호영이는 재학이랑 있을 때 가장 많이 웃고 편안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는 재학이가 호영이와 동반자가 되었다는 것을 그저 든든하고 기쁠 따름이다. 나의 딸 호영아, 나의 사위자 새로운 아들 재학아, 결혼 축하하고 많이 사랑한다.
I've waited for you.